안녕하세요, 이션입니다. 제가 오늘 할 컨텐츠는 말이에요, 바로 본격 데일리션! 본격 데일리션 컨텐츠는 주제를 정해놓고 여러가지 코디를 보여주는 컨텐츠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무지 티셔츠입니다. 네, 이쯤에서 바로 코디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코디의 주제는 바로 daily look입니다. Daily look은 일단 일상에서 입고 매일 입을 수 있는 옷을 뜻하는데요. 제가 생각했을 때 daily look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편안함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편안함을 중점으로 한번 코디를 해보겠습니다. 제일 첫 번째, 여기 있는 무지티 중에 하늘색, 청량한 색상이죠. 이 하늘색을 메인으로 코디를 해볼게요. 그리고 하늘색에 잘 어울리는 이 연청 바지, 여기에 흰색 스니커즈를 매치해서 편안한 daily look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짠! 일단 청량한 이 하늘색 티셔츠를 메인으로 이 무지 티셔츠에 청바지면 좀 굉장히 심심해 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일반적인 바지와 다르게 여기 워싱이 들어가 있거든요. 거기에 보시면 여기 앞에 주름이 포인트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패셔너블하게 입을 수 있지만 여기서 또 심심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또 제가 준비했죠. 굉장히 여름에 잘 어울리는 청량하고 이쁜 투명 안경테를 준비해봤어요. 이러면 굉장히 패셔너블해 보이죠? 패션에 힘을 주고 싶다. 나는 좀 평범하면서 평범하지 않고 좀 더 나는 좀 더 멋있어지고 싶다. 그러면은 또 이제 여름에 또 유행하는 선글라스가 있어요. 틴트 선글라스라고. 짜자잔! 뭐 이런 느낌? 사실 선글라스는 굳이 안 써도 패션 아이템으로 충분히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바로 마이크가 있는데 목에 걸어주기만 해도 포인트가 돼요. 놀라셨죠? 두 번째 코디는요, 역시 daily look입니다. 이번에는 회색 티셔츠를 이용해서 코디를 해볼 건데요. 바지는 이 바지로 하겠습니다. 신발은 이 친구로 하겠습니다. 그럼 Let's go! 짠!
일단 두 번째 룩은 이제 시크한 회색 계통의 티셔츠와 요즘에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아이템이죠. 와이드 팬츠, 블랙 와이드 팬츠에 이렇게 입으면 굉장히 좀 평범할 수가 있어요. 사실 무디 티셔츠가 어떻게 보면은 뭐랄까 평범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런 사소한 이런 작은 아이템들을 통해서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코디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써볼게요. 짜자잔. 그쵸? 굉장히 뭔가 시크하면서 뭔가 위트 있는 그런 코디입니다. 세 번째 코디는요, 바로 캐주얼 댄디 룩입니다. 이번에는 검정색 티와 반바지와 로퍼를 이용해서 코디를 해보겠습니다. Let's go! 자, 입고 왔습니다. 이번 코디는요, 굉장히 없어서는 안 될 스테디셀러 아이템이죠. 바로 블랙 티셔츠입니다. 여기에 반바지를 매치해봤는데 이 반바지는 평소에 알고 계시는 그런 반바지랑 좀 달라요. 핏 자체가 보시면 high waist fit입니다. 그래서 다리가 길어 보이고 또 기장감이 좀 짧아서 섹시함을 연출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다가 포인트로 이거 이렇게 들고 멋있어 보여야 되는데 할게요. 일단 여기 신발이 금장을 포인트로 한 블로퍼예요. 블로퍼가 뭐냐면 예전부터 굉장히 it 아이템이죠. 핫한 아이템입니다. 그게 뭐냐면 앞에서 봤을 때는 로퍼인데 뒤에서 봤을 때는 슬리퍼예요. 그래서 편안함과 트렌디함을 모두 다 잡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또 여기서 심심하다. 그럼 바로 선글라스 쓰세요. 또 선글라스. 완성입니다. 네 번째 코디도 역시 캐주얼 댄디룩입니다. 이번엔 흰색 티셔츠를 이용해서 코디를 해보겠습니다. 바지는 블랙진, 그리고 이 모자들을 이용해서 코디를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 첼시 부츠. 그럼 다 같이 해볼까요? Let's go! 입고 왔습니다. 네 번째 룩은 진짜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 갖고 있는 흰색 티셔츠를 이용해서 멋스러운 코디를 해봤어요. 일단 이 코디의 포인트는 바지가 slim straight fit이에요. 사실 이런 기본 코디에는 핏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좌지우지하거든요. 그래서 스키니하진 않고 너무 또 와이드하지 않은 slim straight fit을 이용해서 다리도 길어 보이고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연출을 했고요. 그리고 거기에 첼시 부츠를 통해서 좀 더 섹시한 무드를 연출했습니다. 그리고 또 심심할까봐 제가 이렇게 좀 페도라를 써서 멋스럽고 트렌디한 룩을 연출해봤습니다. 거기에다가 또 제가 몇 가지 더 준비를 해봤는데 어디 갔지? 매직 월드. 자, 이 스카프를 통해서 또 새로운 또 이렇게 포인트를 줄 수가 있어요. 보시면 이렇게 해서 가볍게 딱 묶어주시면은, 그쵸? 괜찮죠? 이렇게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. 멋있나요? 다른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면 선글라스. 왜냐면 선글라스 왜 써야 이게 좋은 거예요. 아니, 이게 좋은 게 아니라 이게, 아니 왜 선글라스 싫어하세요? 네, 선글라스 써주면 멋있는 코디 완성. 아, 물론 선글라스 이 모자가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물론 안 써도 되는데 뭐 강요하진 않는데요. 그냥 제 생각입니다. 안 쓰면 그냥 여기다 꽂으면 되지 뭐. 괜찮죠? 끝! 마지막 다섯 번째 착장! 다섯 번째 착장은 스트리트 룩입니다. 자, 티셔츠는 이 머스타드 옐로우 색깔 티셔츠를 선택했습니다. 그리고 반바지, 면반바지를 선택했고요. 그리고 귀여운 양말과 신발과 이 모자로 코디를 해보겠습니다. 그럼 다 같이 Let's go! 짜잔! 마지막 스트리트 룩 코디를 입어봤습니다. 티셔츠는 귀여운 노란색 무지티를 선택했고요. 근데 이 무지티가 제가 전에 보여드렸던 거와는 좀 다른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. 보시면 하단에 이렇게 스트랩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묶어서 속에 레이어드를 하시면은 좀 더 귀여운 그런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. 보이시죠?
거기다가 이 베이지색 캠프캡으로 좀 더 귀여움을 더했고요. 자, 마지막은 귀여운 포인트가 들어있는 양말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. 짠! 지금까지 무지 티셔츠를 이용한 5가지 코디를 보여드렸는데요. 여러분들도 일상생활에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본격 데일리션 온앤오프의 이션이었습니다. 유바!